자, 안녕하세요. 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sin x를 어떻게 미분하냐 이거죠. sin x를 미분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sin x 플러스 h 빼기 sin x죠. 왜 그렇죠? 원래 fx를 미분하면 뭐예요? 델타 x가 0으로 갈 때 x 플러스 델타 x 빼기 fx죠. 여기가 fx 대신에 sin x 넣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게 공식 있잖아. 이게 sin p 빼기 sin q는 얼마지? 2 코사지. 코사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2 코사인 두 개 더한 다음에 2로 나눠봐요. X 플러스 2분의 h가 되겠죠. 그 다음에 sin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니까 이렇게 나오죠. 자, 양변을 2로 나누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되고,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? 이렇게 h가 0으로 하니까 1로 가지. 그래서 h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나와가지고 h 0 넣었으니까 코사인 x 되더란 말이야. 그래서 sin x 미분하면 코사인 x다 라고 외우면 되겠네요. 그죠?